공개의 방으로 들어가죠.
아, 네네. 자, 이게 게임 시작하면 요렇게 됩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걸로. 저 이거 처음 해보는데 요렇게 총 쏘는 거랑 어, 돈 먹을 수 있고요. 돈 먹으면 어디다 쓰는지 잘 모르겠고. 어, 뭐야?
튕겼나?
아! 아! 카메라 모드 전환. 아, 요것도 되네. 넓게 보기, 가깝게 보기. 아, 나 뭐 불총이구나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세졌구나. 좀비가 없네. 소리 이렇게 조용해.
어, 뭐야?
어?
나 한 대 맞았는데?
어? 어, 뭐야?
어? 뭐지? 왜 이렇게 세?
왜, 왜, 왜 죽지 이거? 어, 됐다. 자, 목숨이 이렇게 세 개 있고요. 다 죽으면 이게 한번 살아나긴 하는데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고 어쨌든 세 번은 이렇게 그냥 일어납니다. 돈은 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네. 일단 먹으면 요렇게 일 인칭 모드. 와, 이게 그냥 아케이드 게임 같은데 일 인칭으로 바꿔보면은 진짜 조, 이렇게 좀비랑 싸우고 있었던 거임. 오, 석궁. 와우 와우. 오, <laughs> 와, 이거 금괴 이렇게 보니까 너무 계속 이렇게 하고 싶다 그냥. 어, 이거 뭐야, 소리 왜 이래. 와, 이 맵 너무 만든 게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시점 돌아오고. 이 시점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순간이동기 타고 나가야 되는데 제가 이거 해봤는데 여기서 죽었거든요.
아, 진짜요?
응.
어렵나 보네. 어, 뭐야?
삼. 와우, 대박. 오호호, 이거 무제한인가 본데? 어, 대박. 이러면 무조건 깨지. 이거 전,
아, 근데 그, 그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엄청 어려운가 본데?
아, 이거 뒤에 진짜 어려워요. 이거 탱크도 있어요 앞에.
아, 진짜요?
탱크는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탱크 공중에 떠 있거든요.
어,
그거를 그 시점 바꾸는 걸로 타고 올라가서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네네. 아, 뭐야?
어제 누웠다. 초록색 표시 뭐지?
아, 저게 탈출하는 곳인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던전 있다. 던전. 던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지죠 같이.
네네. 어,
보너스 지역이다. 오.
보너스 지역이네.
이거 뭐지? 그래서? 이거 어떻게 나가지? 이거 보너스 맞아 이거? 오, 나이스. 돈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뭐야? 이 보석들 뭐야 이거? 어, 나가기 있다. 아, 아, 아! 안 보여. 아, 이게 너무 멀리서 보면 안 되네 또. 마마백의 등장. 와, 엄청 많은가 본데 이거 진짜.
와, 뭐, 이제 하나 깬 건가?
예.
와,
야, 이거 진짜 이렇게 만드냐?
아, 와, 한 대 맞는데 죽어.
아, 그 빨간 게 한 대예요.
와, 진짜 엄청 세네.
어, 뭐야? 에? 일반, 일반 좀비도 한 대네? 일반 좀비 한 대는 진짜 버그 아닌가 이거? 저 친구 잘하는 것 같은데 좀.
오,
어, 잘해 잘해. 나이스.
와, 나이스.
잘한다. 다음 지역까지 이 라운드. 오케이, 이 라운드를 깨면 또 다음 맵 열리는 거구나. 근데 지금 이렇게 빡센데 좀비가 한 방에 나오는데 이거 뭐 어떻게 버티라는 거야? Oh yeah. 뭐 먹었지? 왜 oh yeah지? 아, 뭐야! <laughs> 진짜.
아니, 무슨 방어구가 있나?
어, 이게 너무, 어, 살았다. 뭐지? 아, 목숨 먹었구나 방금. 아, 아, 계속 죽기만 하네. 아, 씨. 제발 이거 다음 맵은 좀 쉬었으면 좋겠다. 어? 님들? 오, 뭐야 깜짝이야. 어, 씨. 오호호호. 와, 이 시점 바꾸면 진짜 대박이다 이거. <laughs> 게임 아깝다 진짜.
우와.
그냥 이렇게 게임할 수 있게 만들지. 아, 저 시점 그냥 이렇게 일 인칭으로 해주지 이 게임. 재밌을 것 같은데. 와, 이거 호, 호, 와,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야, 진짜 이거를, 아, 이렇게, 이렇게 재밌는 거를. 오, 보스, 보스, 보스. 호이. 오케이, 오케이. 일 인칭 또 먹어주고. 왜 안 죽지? 아까랑 다르게 내가 왜 안 맞지? 살짝 무적, 무적인 것 같기도 하고. 아, 뛸 수도 있네. 어, 저거, 저거 나왔다. 한 방짜리. 보스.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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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나이스. 야, 이게 다 가야 되는구나, 하나씩. <laughs> 드럼, 드럼통 너무 웃겨.
아, 죽어.
님, 아니, 어, 왜 누웠네, 얘? 님 버텨야 돼요. 어, 안 돼!
와, 안 돼.
안 돼. 끝났네. 아, 더 해보고 싶은데 궁금한데, 이거.
와, 근데 이거 다 깨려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이거는 한 몇 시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까, 아까 한 것보다 더 엄청 걸릴 것 같은데.
아까 했던 보다. 이거는 진짜 거의 끝없는 모드급인 것 같은데, 이거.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마마백의 등장 모드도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아, 이거 진짜 되게 어, 이, 재밌네. 아, 끝없는 탐험이라고 써있구나 이미. 어, 독특하다. 이것도 다음 맵이 아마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 어쨌든 다음번에 또 새로운 맵 나오면 리뷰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